쓰레기. 누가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려놨어. 지저분하잖아. 이게 뭐야. 아유. 우와. 이거 뭐야? 어? 담배가 왜 여기 있어? 뭐야 이거 담배를. 누가 여기다 담배를 폈나 보다. 어우, 어우 냄새. 어우 냄새. 장갑 한번 껴볼까요? 장갑을 멋지게. 짜자자짜. 이야, 정말 이쁘다. 이쁜데 얘가 없네. 한 짝밖에 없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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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이렇게 만들면 정말 예쁜, 예쁜 친구가 만들어지는 거야.
베이비!
넌 뭐야?
넌 뭐야?
뭐야? 넌 누구냐고?
아저씨 누구냐고?
나는 우리 친구들한테 재밌는 공연을 보여주는 멋진 아, 진짜!
이상한 아저씨!
담배를 피면 절대 안 돼요. 이런 담배는 우리 친구들이 절대로 피면 안 되고, 냄새가 나면은 머리가 아프고 막 냄새가 나고. 야, 막 왜? 그치? 또 가져가자. 야! 야!
목소리가 이상해.
목소리?
이상해.
진짜 이상한데?
나도 모르겠어요.
야, 이거 풀어달라고?
주세요. 딱딱해. 네, 어우, 어우, 딱딱해.
알았어, 알았어.
어우, 딱딱해. 어우, 아저씨, 어우, 딱딱해. 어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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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됐어, 됐어. 야, 야, 빨리 가.
어우, 야, 어우, 아저씨, 아저씨, 어우, 방개를, 야, 너희들 방개 치지 마. 방개를 피지 말아요. 방개를 피면 안 돼요. 방개 피면 안 돼요.
와, 없다, 없어. 뭐가 없어?
아저씨.
어떤 아저씨가 없어?
당연히요, 아저씨.
응.
냄새가 나는데?
냄새?
냄새.
아직도 담배 냄새가?
네, 네. 아니, 아저씨한테서.
나한테서?
네. 혹시,
야, 나 담배 안 폈어.
혹시.
담배 폈다니까?
방금 폈죠? 네, 따라해보자. 안녕. 안녕. 예. 네.
뒤에서 뭐가 나? 뒤.
여기서 누가 자고 있어요? 그래, 내가 자고 있다. 왜 이렇게 떠드는 거야? 자고 있는.
졸려 죽겠네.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거야?
친구 없어?
네, 얘들아, 나랑 놀까? 예, 나랑 놀자. 나는 너희랑 놀고 싶어. 어른들은 나를 진짜 진짜 좋아하던데.
진짜 좋아한다고?
네.
어른들이 왜?
어른들은 나랑 뽀뽀하면은 되게 기분 좋다고 그래요. 저요. 나는 키도 크고 잘생겼잖아. 나랑 놀자. 했다고. 야, 잘생겼지, 잘생겼지, 잘생겼지.
야,
너희들한테 아무도 안 주는 거야. 니코틴 줄게. 니코틴 줄게.
야,
너희들 뭔지 알아? 니코틴이 얼마나 좋은 건데.
야, 잠깐만, 깐들아?
예.
니코틴이 뭐야?
니코틴은요, 사람 공기 속에 들어가면은 절대로 담배를 끊을 수 없는 물질이에요. 담배를 계속 피게 하는 물질이라고요. 저 이상한 놈이 어떻게 알았지? 야, 너희도 몰랐지? 몰랐지?
야,
알았어, 알았어. 니코틴 안 줄게. 타르 줄게, 타르. 타르가 진짜 진짜 좋은 거야.
야,
아니에요. 타르는요.
타르는 뭔데?
원석에 들어가면은 암을 일으킬 수 있어요.
암을?
네, 그럼 죽을 수도 있다고요. 들켰다. 야, 일산화탄소 줄까? 비소 줄까? 나한테 물질이 진짜 좋은 물질이 돼. 어? 나는 왜 버려진 걸까? 나는 왜 냄새가 날까? 나는 왜 싫어하는 걸까? 난 진짜 술
친구들이 널 진짜 싫어하니까 빨리 들어가야 되겠다.
안 돼요. 친구들 나랑 놀자, 놀자, 놀자. 아저씨, 아저씨, 나 친구들이랑 놀고 싶다고요.
오, 진짜 안 돌아가고만 이 마스크 쓰고 오셨네. 진짜 이상한. 아, 아저씨 냄새나요.
당연하지. 담배를 오래오래 켰거든.
담배를요?
네.
얼마나 피셨는데요?
40년 동안 켰어.
40년 동안이나 담배를?
켰어요.
근데 이것도 왜 그래요? 이거 추워서 그래? 아.
미안해. 나 담배 켜서 그래. 그러니까 친구들 담배.
아니, 가발이 있었어요?
그래요. 가발이었었어. 담배 끼니까 머리도 다 빠져버렸다고. 너희들도 절대로 담배 피지 마. 알았어? 알았어? 담배 피는 나처럼 될 수 있다고. 절대로 피지 마. 알았지?
아우, 왜 그러세요?
폐암에 걸렸어.
담배 피우고 폐암도 걸렸어요?
그래, 숨을 쉴 수가 없어.
숨을 쉴 수가 없어.
우와. 뭐라고 쓴 거야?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자, 다 같이 시작! 아, 여기서 담배 폈던,
아저씨 그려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친구들이 그 아저씨 보면은 도망갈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그리고 냄새 나니까 피해가고.
아, 냄새가 피해가고, 알았어. 그 아저씨 그려줄게. 어떻게 생겼어? 말만 해. 아, 그리고 코는, 네.
돼지 커요.
이렇게 생기고 담배 피는 아저씨 보면은 우리 친구들은 피해가야 돼. 담배 냄새 나니까. 담배 냄새, 이런 아저씨가 있다. 왜? 어? 무서워? 그냥 이런 아저씨 보면은 피해가라고. 냄새 나니까, 담배 피니까. 뭐? 움직여?